개막전부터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진짜 뭐 다 기억에 남지만
연장 가서 동점 홈런 쳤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고 뭔가 팀을 패배에서 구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KBO 제500 홈런.
잠실 두산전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치자마자 진짜 날아갈 것 같은 정도로 되게 좋았습니다.
제가 연타석 홈런으로 또 승리했던 그 기억이 있는데 그 경기가 가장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그 함성 소리에 좀 소름이 좀 돋았던 것 같고 또 그리고 역전 홈런에서 좀 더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.
랜더스 팬들의 자랑 KK 김광현이 2000번째 승리를 담아서 공격됩니다.
3등이 3위로 확정된 그 키움이랑 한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 기록이 있는 상태여서
30세이브도 하고 정규 시즌 저희가 3위 확정하는 날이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저는 홈 최경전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그냥 제 이름을 외워주실 때 그 소름이 많이 돋았던 게 생각이 잘 안 나요.
그때는 정말 이겨야겠다는 생각만 들었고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게 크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.
숙제를 좀 남긴 경기인 것 같기도 해요. 내년 시즌에는 좀 더 좋은 성적으로 팬들한테 좀 더 보여줘야 되지 않겠나.
난 넘어질 때도 있겠지. 난 넘어뜨렸던
순간들조차도 소중한 기억들로.
많은 응원과 함성 들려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지금 현재의 기분과 경험을 잘 살려서 발판 삼아서
좋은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
올 시즌처럼 제가 올라가는 뒤 무조건 이길 수 있도록
더 좋은 선수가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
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구장에 올 수 있게
이제 남은 마무리 캠프랑 또 겨울에 잘 준비해가지고 또 내년에
지금도 야구하고 있어야겠죠. 지금까지도 야구를 계속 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이 노력할 거고 오늘까지 쉬고 내일부터는 정말 내년을 위해서 내년 이맘때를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할 테니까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이 야구장 찾아주세요.
이제 시작돼. 영의 이야기를 보여줄게. Breathe, breathe, breathe. Breathe, breathe, breathe.